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라틴어 명언 한번 같이 해석해 볼게요. Usus magister est optimus라고 쓰여 있는데요. 자, 동사 먼저 찾아볼게요. Est, 뭐뭐이다 라는 뜻이죠. 3인칭 단수예요. 자, usus, usus 보면 연습도 되고 경험, 이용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경험이라고 하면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경험, 경험은 이다. 무엇이냐면 magister, 선생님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optimus라고 나와 있어요. Optimus는 최상급 표현이에요. Bonus, bona, bonum. 요거 좋은이란 뜻의 형용사인데요. 이게 최상급으로 쓰이면 optimus라고 바뀝니다. 자, 남성형이라서 optimus라고 쓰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그래서 해석하면 경험은 가장 좋은 선생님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laughs> 확실히 고대 사람들이 똑똑했어요. 그 남겨둔 명언들을 보면 다 하나같이 맞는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제가 해석하는 걸 그냥 보고 계시는 것보다도 직접 한번 한 문장이라도 직접 먼저 해석해 보시는 게 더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